자, 빨리 갑시다. 이번 판에는 니코의 어우 Dangerous Crab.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빠동입니다. 예, 오랜만에 보습해볼게요.
속이 다 시원하네. 시간이다. 속이.
야, 그래도 프리즘? 혹시 황소 뜨나? 조련사 슛? 아, 내 황소는 저 세상으로 가버리고 말았네요. 이거는 일단 <laughs> 오픈하겠습니다. 뒤집게 먹으면 개이득이기 때문에 오픈하면서 가죠. 그래도 꽤 나쁘지 않은 게 다이나모 기술강 신성기업이면은 꽤 살릴만 하거든? 그쪽으로 뭐 어떻게 해서든 가닥을 잡아보겠습니다. 아마도 뭐 안되면 다음 판 하면 그만이고. 야, 야무지게 삼 연패 시작. 골드도 낭낭하고요. 뒤집개는 없지만 삼 원짜리 요는 무조건 챙겨가야죠. 일단은 신성기업 쪽 최대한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무조건 오연패인데. 헤이. 아, 조졌네 이거. 아, 오연패. 레벨업이라도 미리 눌러놓을게요. 그래도 골드 진짜 많지 않아요? 육 렙 왔는데 육십 킵이야. 이 정도면은 되게 맞추는 난이도가 그렇게 심하진 않을 듯? 블루 정도만 미리 만들고 가겠습니다. 그래도 블루 만든 값을 생각보다 하네요. 예, 모르가나가. 호호, 프리즘 프리즘. 루덴의 메아리 마나 육십. 루덴의 메아리 한 번도 가본 적 없는데, 아, 뭔가 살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지금 이거 좀 각이 괜찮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총검도 하나 만들고. 어쨌든 훈련봇 풀로 활용하면서 루덴의 메아리 가니까 이렇게 루덴 터지면서 마저각이 지금 필수예요. 마저각만 하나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딱 신성밸류 플러스 사다이나모 스카스카 해가지고 이런 예술적인 게임이 다 있나. Oh my god. 아니면은 미포 더해도 돼요. 이거 다리우스랑 브라움도 하고 미포 더해갖고 사다이나모 한 다음에 거기다 신성기업 더해도 돼. 성장하는 투자는 계속해서 아껴주면 되고, 체크 잘 사야 되고. 일단은 루덴을 드디어 먹어봐서 기분이 좋다. 지금까지 어제 한 번도 못 썼잖아요. 루덴이라는 암시장이 아무리 봐도 쓰레기 같아서 썼는데 드디어 쓰는 날이 오긴 하는구먼. 루덴에 있는 핵심은 공허의 지팡이로 마저각을 해야 된다는 사실. 이대로 째면서 레벨업 하죠. 여유가 있으니까. 하죠. 이 콤보는 막 그렇게 무섭지 않아. 일단 육요새 레넥톤 할 수 있다는 게 살짝 무서운데 그거 빼고는 딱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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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근데 에이디 딜템 없어가지고 미포 넣나 안 넣나 그게 그건 것 같기도 하고. 지금 템이 솔직히 부족해서 템 수급을 해야 되는데 템 수급하기가 지금 좀 어렵긴 해. 진, 세나 두 번 따닥 해서 갈게요. 허허, 암시장이 나온 판은 진짜 어려워. 근데 암시장 두 번 연속 나온 적은 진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 애초에 확률이 너무 구린가? 암시장 두 개 나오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육 연승인데. 아, 아까워라. 오, 오, 그대로 짤만한데요? Oh my god. 오, 공허의 지팡이 무조건 만들고 갈 거고, 레벨업도 해줄 거고. 아, 워모그 쪽 해서 앞 탱킹력 가져가고 레드 같은 걸로 빼서 좀 가져가죠. 근데 다음 증강체까지도 한번 보긴 해야. 좋다. 흘러간다 흘러가. 블루 하나 더 가져가? 아니면 불타는 영혼으로 빨. 레드 치감도 가져갈 수 있고.
정말 못 볼 꼴 투성이군.
이런 대천사 각 보기도 편하고. 일단 이렇게 하자. 이게 더 셀 것 같아. 어떻게 보완할지 좀 고민 중이고. 아 근데 모데 쓰는 게 난동 기술강이라 시너지 같이 켜지는데 나중에 가면 비에고 집어넣고 하는 게 더 낫긴 하거든. 그거 생각하면서. 자, 루덴 빵빵 터지면서 마딜 이제 아이템 풀로 쓰니까 제대로 쓰죠. 블루 두 개 효과까지. 오로라 너만 오면 go. 이대로 째서 레벨업 하기 전에 조금만 요거까지만 찍고 갈게요. 거스판 있고 복원 정손 백스까지도 처리 가능한데 일단 한 번 더 보고요. 대천사가 뭔데요? 대천사를 일 번으로 하고 거결 같은 거 써가지고 레넥톤 힘 기르는 게 좋을 듯? 어차피 치감이랑 다 만들었으니까. 코보코 하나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칠, 어, 칠범죄다. 야 잠깐만, 칠범죄는 또 느낌 다른데? 아, 칠범죄 또 빡센데? 라고 일단 한번 엄살해주고. 어, 진짜 세다, 진짜 세다. 루덴, 루덴의 효과, 루덴의 힘. 애매한 칠범전은 솔직히 그렇게, 와, 루덴 미쳤다. 야, 루덴 아니었으면 졌다 진짜. 야, 이걸 왜 나 지금까지 안 먹었지? 왜냐? 방랑은 조련사 덕분에 가능했던 거니까. 외투, 외투 레넥톤. 아, 내가 쓰려는 거 품쇼로 팔 레벨에서 다 뽑고 있네. 그래도 복제기 있으니까 저걸로 레넥 이성 같은 거 조금 도전을 해보고. 어쨌든 무조건 바꾸긴 해야 돼요. 모데의 value 너무 낮아. 과장부터 해서 십 렙까지 가야 돼.
아쉽네. 오십 킵으로 레벨업을 해주고요. 타철이 하나 필요합니다. 밤끝 정손에서 우르곳 아이템 가져간다고 생각하고 워모그 있으니까 곡궁, 거결, 타격대와 철대를 두 개 가져가야겠네. 대충 가닥은 나왔고요. 이제 저도 레벨업해서 오로라 추가하고 덱 강화 시키긴 해야 돼요. 골드 땡겨주고 조금만 붙어주면은 좋겠다. 정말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다 떴네. 라기에는 다 떠버렸네. 이렇게까지 다 뜬다고? 거결, 밤끝, 정손. 일단 이거거든? 진짜 깔끔하게 신성기업에다가 모든 거 투자하고 다이나모만 넣었어. 루덴 빵빵 제일 터뜨릴 수 있는. 레벨업해서 비에고 넣는 게 좋을 것 같아. 가렌 써주고 레드 여기다가 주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잘 짰는데 여기서 이제 백스 같은 거 아이템 하나씩 추가하고 하면 되는데 요 폭발도 버틸만 하지. 조합이 조합이잖아. 조합의 힘으로 루덴 터뜨리면서 루덴 터뜨리면서 보여주면서 보여주지 못하면서 폭발도 겁나 세고요. 위결. 아, 총검 있긴 해야 되는데 신성기업을 굳이 칠신성을 받지 말까? 이거 우르곳이랑 처형자 끼는 게 더 센 것 같은데. 사다이나모를 받을 수 있잖아. 백스가 그럼 궁극기를 더 빨리 써주겠죠? 총검까지 집어넣고요. 그래도 총검까지 나왔으니까 아직 오코이성 찍을 것도 많고 해가지고 진짜 강화될 여지가 많고, 루덴 데미지는 아, 루덴으로 따로 나오면 좋겠다. 진짜 딜량 높을 텐데. 그러니까 백스가 지금 미친놈이야. 사다이나모 받은 백스가 지금 무한극 하면서 미친놈이거든. 그래서 처형자를 켜줘야 돼. 여기까지도 비빌만해. 아, 레네기성에다가 아 레네기성은 조금 그래도 뭐 방금 같은 거 들어간 게 아니라서 거걸 핑퐁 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오히려 루덴 같은 게 터지면 저런 거 잘 잡거든. 아, 근데 딜러가 너무 많아요. 선생님. 솔직히 말할 때 앞라인이 없어. 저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I know. 어? 다 떴다.
아 진짜 비에고 써야 돼. 비에고 써야 돼. 비에고 써야 돼. 가렌 다음 턴에 신성 개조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가자. 방끝까지. 딜은 썩어 넘치게 조합 짰어. 좋아요. 와, 백스 겁났어. 와, 와, 공궁 뭔데? 어, 총검이라 피업이 되구나. 아, 오코에서 하나만 찍히면 이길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이거 찍어야 되고요. 이렇게 찍어야 돼. 이길 파워 있어. 분해 같은 거 의미가 없어. 가렌 이성 신성기업 개조체 들어갔어 임마. 어딜 어딜 진짜 배기 앞에서. 오케이 가자. 아 이거 베이가 먹으면 그거 짤 수 있는데 라스트 다시 나와주면 칠신성 받을 수 있는데 혹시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라스트님? 이렇게 세게 세게 가자. 풀 파워로 때려버리자. 와, 딜 센 거 보소. 안정적으로 딜하는 거 보소. 이제 세-, 와, 유도탄이네. 유도탄 제대로 돼버릴 거야. 들어가시고 여기도 속시? 아, 이제 여기가 문제네. 자, 이거를, 아, 이거 브라움이 문제인데 브라움이 걸어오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칸 빼고 미포가 왼쪽으로 궁 쓸 거니까 좀 바꿔주고 이렇게 배치 어때? 아, 근데 오코 이성 부족해. 이거 비에고까지 이성 찍었어야 되는데. 혼돈의 부름에서 저거 나온 게 오히려 좋았다. 천체 분쇄자가 루덴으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뒷라인을. 안 되나? 안 되나? 아, 으, 질법대 겁나 세다. 그래도 휴. 이렇게 예, 야무지게 이 등 해봤습니다. 제세봉?